옛날서부터요, 산소를 굉장히 우리는 이렇게 옛날 선세부터 중요시 여겼어요. 산소를 잘못 만지거나 그러면은 또 재앙이 오기 때문에 식구들 모두 이렇게 운을 봐서 운이 좋더라도 산소 탈이 있거나 그런 거는 막아야 돼요. 막아야 되는데 또 어떻게 보면은요, 앞으로 우리 후손들은 별로 우리 때에서는 그래도 중요시 여겼어도 우리 후손 때에서는 또 이렇게 신경을 안 쓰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정리정돈을 산소도 잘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어떻게 보면은요, 화장으로 지금은 많이 바뀌고 있어요. 화장이 후손을 위해서는 좀 좋을 것 같기도 해요. 많이 안 가기 때문에. 네, 제사도 또 중요시 안 여기는 사람들이 많고, 그래서 산소를 움직일 때 올해 또 윤달이 껴서 움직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산소를 움직일 때는 식구들 뭐 특히 장남의 운과 식구들 모두 이렇게 운을 봐서 잘 판단해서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냥 막 산소 막 옮기고 그러면 안 돼요. 의식과 절차를 밟아서 또 산소 네모 등에 부적을 묶거나 또 이렇게 제를 지내고 산소를 옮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궁금한 게 선생님, 산소탈, 산소바람이 뭐예요?
네. 산소탈 산소바람은요, 또 산소 밑에 이렇게 또 나무가 자라서 뿌리가 이렇게 침범했거나 수맥이 흐른다거나 막 이렇게 돼갖고 조상님들이 편치 않을 때, 그럴 때 옮기는 경우가 많아요. 이장이나 합장을 하려고 또 옮기는 경우가 요즘에는 많더라고요. 어머님 산소 따로 있고 아버님 산소 따로 있을 때 이렇게 하려고 또 많이 윤달 때 많이 움직여요. 네, 그럴 때 의식 절차를 잘 밟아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 또 이렇게 산소를 보면은요, 돌아가신 망자님의 집이에요. 그렇죠. 집이 편안하지 않으면은 또 우리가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해드리는 거고, 또 이것도 산소를 만질 때는 함부로 막 이렇게 만지고 그러면 웬만하면 건드리지 않는 게 좋아요. 네, 꼭 건드려야 될 때는 상담을 하셔서 움직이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